혹시 요즘 들어서 소화가 잘 안 되시나요? 밥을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아침마다 변이 딱딱해서 고생하신 적 있으시죠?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소화가 안 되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하세요. 그냥 위가 약해져서 그런 거라고 넘기기도 하죠. 그런데 실제로는 장 건강이 무너진 게 원인일 때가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십칠 년 넘게 소화기 환자분들을 진료해 온 내과 전문의 이재석입니다. 오늘은 약이나 큰 수술이 아니라 여러분이 집에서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장 건강 지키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 채널은 시니어 분들의 건강을 위해 검증된 의학 정보만 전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지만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도움되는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꼭 눌러주세요. 사실 장은 우리 몸에서 굉장히 중요한 기관이에요. 음식을 소화시키고 변을 만들어 내보내는 것만 하는 게 아닙니다. 몸의 면역 세포 중 무려 칠십 퍼센트가 장에 몰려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장이 건강해야 면역력이 튼튼해지고 각종 세균과 바이러스를 이겨낼 힘이 생깁니다. 또 장은 신경 전달 물질도 만들어냅니다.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세로토닌도 대부분 장에서 만들어지거든요. 장 건강이 나빠지면 기분이 가라앉고 스트레스에 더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결국 장은 단순한 소화기관이 아니라 몸 전체와 마음의 건강까지 연결되어 있는 핵심 기관인 거예요. 그럼 장 건강을 해치는 원인은 뭘까요? 첫째, 식이섬유 부족입니다. 흰쌀밥, 고기 위주로 식사하시고 채소와 통곡물을 잘 안 드시면 장 속 유익균이 줄어들고 변이 딱딱해집니다. 둘째, 수분 부족이에요. 물을 적게 마시면 대변이 마르고 장이 움직이기가 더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변비가 더 심해지죠. 셋째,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도 큰 원인입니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장운동이 불규칙해지고 설사와 변비가 번갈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밤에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장내 세균 균형도 무너집니다. 넷째, 운동 부족이에요. 몸을 잘 움직이지 않으면 장도 같이 게을러집니다. 장이 게으르면 당연히 배변 활동이 힘들어지고 유익균도 점점 줄어듭니다. 서울에 사는 육십이 세 김모 씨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김 씨는 늘 속이 더부룩하고 변비 때문에 힘들어 하셨습니다. 검사 결과 큰 병은 없었지만 장내 유익균이 많이 줄어 있었어요. 제가 권해드린 건 세 가지뿐이었습니다. 아침마다 사과 하나 먹기, 하루 일 점 오 리터 물 마시기, 저녁마다 이십 분 걷기.
두 달 후 김 씨가 다시 오셨을 때
선생님, 속이 편해지고 변도 매일 시원하게 봐요.
라고 하시더군요. 약을 쓰지 않고도 장이 회복된 겁니다. 여러분, 장 건강은 절대 먼 얘기가 아닙니다. 매일 먹는 음식, 매일 하는 습관이 장을 살리기도 하고 망치기도 합니다. 오늘부터 작은 습관을 바꿔보세요. 식이섬유를 더 챙기고 물을 충분히 마시고 걷는 시간을 조금만 늘리면 장은 금방 달라집니다. 장 건강을 지키려면 가장 먼저 챙겨야 할 게 뭘까요? 바로 식이섬유예요. 많은 분들이 섬유질이 좋다는 얘기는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왜 좋은지는 잘 모르고 그냥 채소 조금 더 먹는 정도로만 생각하시죠. 식이섬유는 장 속의 유익균, 그러니까 좋은 세균들의 먹이가 됩니다. 이 유익균들이 든든하게 살아야 장내 균형이 유지되고 변도 부드럽게 나오고 염증도 줄어드는 거예요. 식이섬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수용성 섬유소는 물에 녹으면서 젤처럼 변합니다. 소화 속도를 천천히 해서 혈당을 안정시키고 장 속을 부드럽게 해주죠. 불용성 섬유소는 물에 잘 안 녹습니다. 대신 변의 부피를 늘려서 장을 자극하고 장이 힘차게 움직이도록 도와줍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있어야 배변이 원활해지고 대장암 같은 질환의 위험도 줄어듭니다. 그럼 식이섬유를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 콩류, 통곡물, 고구마, 아보카도, 베리류, 잎채소, 견과류, 사과 같은 음식들이 좋아요. 특히 현미는 흰쌀보다 훨씬 많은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서 밥을 지을 때 흰쌀과 반반 섞어 드시면 부담 없이 챙기실 수 있습니다. 사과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섬유소가 풍부해서 변비에도 좋고 반대로 설사를 멎게 하는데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옛말에 하루 한 알의 사과는 의사를 멀리한다라는 말이 있는 거예요. 대한위대장내시경학회 연구에 따르면 식이섬유 섭취가 충분한 사람은 대장암 위험이 사십 퍼센트 이상 줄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섬유소가 장을 빠르게 통과하도록 해서 발암물질이 장 점막에 오래 머물지 못하게 막아주기 때문이에요. 또한 유해 물질을 희석해서 대변으로 내보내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음식이 약이 되는 순간이죠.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수원에 사는 육십팔 세 이모 씨는 만성 변비로 늘 고생하셨습니다. 삼 일에 한 번 겨우 배변을 하고 그마저도 딱딱해서 힘들어하셨죠. 제가 권해드린 건 약이 아니라 식단이었습니다. 아침마다 오트밀 한 컵, 점심엔 현미밥 반 공기, 간식으로 사과와 호두 한 줌, 그리고 하루에 물을 일 점 오 리터 이상 마시도록 했습니다.
두 달 후 이씨가 다시 오셔서 웃으면서 말씀하셨어요.
이제는 하루에 한 번은 꼭 화장실에 가요. 예전처럼 힘들게 앉아 있지도 않아요.
섬유소와 수분, 이 두 가지만 지켜도 장이 이렇게 달라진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수분이에요. 아무리 섬유소를 많이 먹어도 물을 적게 마시면 변이 딱딱해집니다. 섬유소가 물을 흡수하면서 장에서 부드럽게 움직여야 하는데 물이 부족하면 오히려 장을 막히게 만들 수 있어요. 물을 충분히 마시면 장 안에서 점액층이 형성돼요. 이 점액이 장을 보호하고 변이 잘 움직이게 도와줍니다. 나는 커피를 많이 마시니까 괜찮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커피는 수분 보충이 아니에요. 오히려 이뇨 작용이 있어서 몸의 수분을 빼앗을 수 있습니다. 물, 보리차, 옥수수 수염차 같은 걸로 드셔야 진짜 수분 보충이 되는 겁니다. 성인은 하루에 최소 일 점 오 리터 이상의 물을 마셔야 해요. 여름이나 활동량이 많은 날은 이 리터까지도 필요합니다. 실제로 칠십 세 남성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나는 물을 잘 안 마셔도 괜찮아.
라고 늘 말씀하시던 분이었는데 늘 딱딱한 변 때문에 배에 가스가 차고 통증까지 생겼습니다. 그분께 물을 하루 육 컵에서 팔 컵만 드셔보세요. 라고 말씀드렸죠. 처음엔 귀찮다고 하셨지만 꾸준히 실천하셨어요. 한 달 뒤 그분이 밝은 얼굴로 오셔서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물이 약보다 낫네요. 화장실 가는 게 이렇게 쉬운 줄 몰랐습니다.
여러분, 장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먹은 음식과 마신 물의 양이 고스란히 장의 건강을 보여줘요. 식이섬유와 수분, 이 두 가지만 제대로 챙겨도 장 건강은 놀라울 만큼 달라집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긴장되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 갑자기 배가 아프거나 화장실을 찾게 되는 경우요. 사실 이건 기분 탓이 아니에요. 장과 뇌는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걸 장-뇌 축이라고 부릅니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우리 몸에서 아드레날린, 코르티솔 같은 호르몬이 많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들이 장의 운동을 불규칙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변비가 심해지고 또 어떤 분들은 설사를 자주 하게 됩니다. 하버드 의대 류머티스 전문의 슈머링 박사도 이렇게 말했어요. 장과 뇌는 고속도로처럼 연결되어 있어서 스트레스가 뇌에서 시작돼도 곧장 장에 영향을 미친다. 제가 진료했던 육십육 세 여성 환자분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평소에는 괜찮다가도 가족 모임이나 중요한 날만 되면 갑자기 배가 뒤틀리고 설사를 하셨습니다.
검사에도 특별한 질환은 나오지 않았어요. 문제는 늘 스트레스였던 거죠. 그래서 제가 권해드린 건 약이 아니라 생활 습관이었습니다. 매일 십 분씩 깊게 복식호흡하기, 주 삼 회 가볍게 산책하기, 그리고 잠들기 전엔 명상 앱을 켜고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하는 것. 두 달 뒤 다시 오셨을 때 그분이 하신 말씀이 잊히질 않아요.
선생님, 신기하죠? 마음이 편해지니까 장도 편안해졌어요.
그만큼 스트레스 관리가 장 건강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물론 스트레스를 완전히 없앨 순 없죠. 하지만 관리하는 방법을 알면 장도 훨씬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명상, 요가, 복식호흡 같은 방법들이 좋은데 꼭 거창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아침에 눈을 감고 삼 분 동안 호흡만 고르게 해도 충분합니다. 이게 쌓이면 장도 안정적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게 바로 수면이에요. 잠이 보약이다 라는 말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장내 미생물의 균형이 무너집니다. 그러면 소화가 잘 안되고 장 점막도 약해져서 염증이 쉽게 생깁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에 발표된 연구를 보면 수면 패턴이 장내 세균 구성에 큰 영향을 준다고 나왔습니다. 불면증이 있거나 수면 시간이 들쭉날쭉하면 유익균이 줄고 대신 유해균이 늘어나 장 건강이 급격히 나빠집니다. 서울에 사는 칠십 세 남성 환자분도 그랬습니다. 낮에는 티비를 오래 보시고 밤에는 잠이 오지 않아 새벽 두세 시에야 겨우 주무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늘 속이 불편하고 변도 불규칙했죠. 제가 권해드린 건 딱 세 가지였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기, 자기 전 카페인 피하기, 그리고 낮에 햇볕을 쬐며 가볍게 걷기. 처음엔 잘 안 되셨지만 한 달쯤 지나면서 서서히 수면 리듬이 잡혔습니다. 그때부터 장도 훨씬 안정적으로 돌아오기 시작했어요.
요즘은 아침마다 화장실 가는 게 시원해요.
라며 활짝 웃으셨습니다. 여러분, 장은 단순한 소화기관이 아닙니다. 마음의 상태, 수면 습관과 모두 연결되어 있어요. 스트레스를 줄이고 숙면을 취하는 것만으로도 장은 충분히 회복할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장 건강을 이야기할 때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바로 운동입니다. 운동이라고 해서 거창한 게 필요하진 않아요. 가벼운 산책만으로도 장은 훨씬 활발해집니다. 운동을 하면 장이 마치 엔진이 시동 걸리듯 힘을 얻습니다. 장이 제 역할을 하려면 꾸준히 움직여야 하거든요. 몸을 움직이면 장도 따라서 규칙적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에 발표된 국제학술지 논문에 따르면 일주일에 백오십 분 이상 중강도 운동을 육 주만 해도 장내 유익균이 크게 늘어난다고 합니다. 걷기, 가벼운 조깅, 자전거 타기, 스트레칭 다 좋습니다.
꼭 헬스장에서 땀을 뻘뻘 흘려야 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운동은 장의 가장 값싼 약입니다. 경기도에 사는 육십오 세 여성분은 늘 변비 때문에 힘들어 하셨습니다. 아무리 약을 써도 일시적일 뿐이었죠. 제가 권한 건 단순했습니다. 아침 식사 후에 이십 분만 동네를 걸어보시라는 거였어요. 두 달 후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젠 약 없이도 화장실이 편해요. 아침이 기다려질 정도예요.
이게 바로 운동의 힘입니다. 물론 음식도 빼놓을 수 없죠. 장 건강은 결국 우리가 먹는 음식에서 결정됩니다. 먼저 매실은 강한 살균 효과가 있어 배탈이나 설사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매실 한두 개를 드시면 장이 한결 편안해집니다. 청국장도 정말 좋은 음식입니다. 살아있는 고초균과 효소가 장내 유해균을 억제하고 유익균을 늘려줘요. 다만 오래 끓이면 유익한 성분이 사라지니까 찌개로 드실 때는 불을 끈 뒤 청국장을 넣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된장 역시 발효 과정에서 생긴 유익균이 가득합니다. 된장 백지에는 약 천억 마리의 유익균이 들어있어 장을 청소해주고 독소 배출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과일도 중요합니다. 사과는 펙틴이 풍부해 장을 깨끗하게 청소해주죠. 아침 공복에 사과 하나만 드셔도 변비가 훨씬 좋아집니다. 당근은 소화불량, 복부팽만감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사과와 함께 갈아서 아침에 주스로 드시면 장이 훨씬 편해져요. 고구마도 장 건강 대표 음식이죠. 풍부한 섬유질이 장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변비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키위 역시 섬유질이 많아 변비 해소에 효과적입니다. 아침마다 키위 하나를 주스로 갈아 마시면 좋습니다. 겨울철 간식으로 자주 드시는 군밤도 장 건강에 좋아요. 배탈이나 설사가 있을 때 천천히 씹어 드시면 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요구르트예요. 요구르트 안에는 프로바이오틱스라고 불리는 유익균이 가득합니다. 헛배가 자주 부르고 방귀가 많으신 분들은 요구르트를 꾸준히 드시면 훨씬 편안해집니다. 서울에 사는 칠십 대 남성 환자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늘 소화가 더뎌서 약에만 의존하시던 분이었는데 제가 권한 건 아주 단순했습니다. 아침 공복에 사과 한 개, 점심 반찬에 청국장 한 숟갈, 저녁 식사 후에는 동네 한 바퀴 산책. 세 달 뒤 그분은 웃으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약보다 훨씬 낫습니다.
속도 편하고 기운도 나요.
여러분, 장은 우리가 먹는 음식과 움직임에 정직하게 반응합니다. 조금만 신경 쓰고 꾸준히 실천하면 장은 반드시 좋아질 수 있어요. 여러분, 지금까지 장 건강에 대해 참 많은 이야기를 나눴죠. 처음에는 장이 단순히 소화를 담당하는 기관이라고 생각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아시겠죠? 장은 단순히 음식을 처리하는 곳이 아니라 우리 몸 전체의 건강을 지탱하는 큰 축이라는 사실을요. 제가 오늘까지 강조드린 핵심은 딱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식이섬유를 충분히 챙기세요. 콩, 현미, 채소, 사과, 고구마, 키위. 이런 음식들은 장을 청소해주고 유익균이 살아갈 먹이가 됩니다. 둘째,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물을 마셔야 섬유소가 제 역할을 하고 대변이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커피나 탄산음료 말고 맑은 물로 채우셔야 해요. 셋째, 스트레스 관리가 필수입니다. 마음이 불안정하면 장도 곧바로 반응합니다. 호흡을 가다듬고 짧게라도 명상이나 산책을 해보세요. 장과 뇌는 고속도로처럼 연결되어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넷째, 수면을 지켜야 합니다. 밤마다 제때 자고 푹 쉬셔야 장내 유익균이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수면 부족은 장 건강을 망치는 가장 큰 적이에요. 다섯째, 운동을 생활화하세요. 비싸고 거창한 운동이 필요 없습니다. 하루 이십 분 걷기, 가벼운 스트레칭. 이 작은 습관이 장을 활발하게 움직이게 만듭니다. 물론 음식도 빼놓을 수 없죠. 매실, 청국장, 된장, 요구르트, 현미, 군밤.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런 음식들이야말로 최고의 장 건강 보약입니다. 경기도에 사는 칠십이 세 여성 환자분은 늘 소화가 더디고 변비와 설사가 번갈아 나타나는 분이셨습니다. 약을 수년간 드셨지만 큰 변화가 없었어요. 제가 권한 건 단순했습니다. 아침마다 사과와 당근 주스 한 잔, 저녁은 현미밥과 된장국, 잠들기 전엔 짧은 스트레칭과 복식호흡. 세 달 뒤 그분은 환하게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예전엔 화장실 가는 게 고통이었는데 지금은 너무 편안해요.
살맛이 납니다. 이처럼 장은 작은 습관에 금방 반응합니다. 마지막으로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아무리 생활 습관을 잘 지켜도 정기적인 검진은 필수입니다. 특히 오십 세 이상이라면 대장 내시경 검사를 꼭 받으셔야 해요. 대장암은 초기에 발견하면 대부분 치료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늦게 발견하면 결과가 달라질 수 있죠. 나는 증상이 없는데 왜 검진을 해야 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데 대장암은 초기에 특별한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조기 발견이 정말 중요합니다. 정기검진은 나와 가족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보험이에요. 자, 이제 정리해 볼까요? 장은 단순히 음식을 소화하는 기관이 아닙니다. 면역력을 책임지고 마음의 안정과도 연결된 중요한 기관이에요. 식이섬유, 수분, 스트레스 관리, 수면, 운동. 이 다섯 가지 습관을 지키는 게 장 건강을 위한 최고의 비결입니다. 여러분, 장 건강은 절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바꾸실 수 있어요. 작은 습관 하나만 고쳐도 장은 반드시 달라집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저 같은 의사들이 곁에서 돕고 있고 같은 고민을 가진 분들도 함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작은 변화가 내일의 건강을 만듭니다. 여러분의 장은 분명히 더 튼튼해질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